안녕하십니까? 솔목 라이프입니다. 오늘 Smart Farm 일 호기의 아두이노를 이용한 전기회로 구성에 대해 정리하고자 합니다. 예상보다 많은 부품들이 서로 연결되는 관계로 하나씩 하나씩 연결 처리하는데 개인적으로 많은 시간이 소요되었습니다. 제어기를 포함한 올인원 형태로 외부에 설치되어 있던 지난번 팜의 형태에서 제어기는 모두 내 개인 공방 내부로 이동했고, 그런 관계로 날씨에 영향을 받지 않아서 편안하게 작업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래도 모든 센서들과 온도, 습도, 물 공급을 위한 주요 전기 부품들은 여전히 외부에 설치되어져야 합니다. 오늘은 주요 전기 부품들과 제어기 회로 구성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이는 그림이 전체 화단의 구성 요소들입니다. 주요 센서들 및 전기 부품들이 외부 화단에 설치되어 있고, 실내에는 전원 공급 장치 및 아두이노 회로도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번 전기 회로에 사용된 주요 부품들입니다. 기본적으로 아두이노 우노보드와 breadboard 두 개, 광센서, 토양 수분 센서, 그리고 디에이치티 이십이 온습도 센서가 있습니다. 물 공급을 위한 워터펌프와 공기순환용 팬, 그리고 가습기와 히터 작동 제어를 위한 릴레이가 필요합니다. 또 십이 볼트 부품들의 피더블유엠 제어를 위해서 트랜지스터도 구입했습니다. 마지막으로 피티씨 히터는 송풍 기능이 있어서 화단 내부 공기순환 목적도 함께 얻을 수 있습니다. 우선 photoresistor를 연결했습니다. 데이터선은 에이 원 아날로그 입력 단자에 연결하고 오 볼트 전원선과 그라운드 단자를 연결합니다. photoresist의 그라운드 단자에는 십 케이 오옴의 저항도 설치해야 합니다. 빛이 많은 경우 저항값이 너무 낮아서 과전류가 흐르는 것을 방지하기 위함입니다. 그 다음에는 토양 수분 센서를 연결합니다. 전원단과 그라운드 단을 연결하고 데이터 선은 에이 제로 단자에 연결했습니다. 디에이치티 센서는 총 두 개로 화단 내부와 외부에 설치되어 있습니다. 각각 전원단과 그라운드 단자를 연결하고 데이터 선은 디지털 단자 이 번과 사 번에 연결했습니다. 공기 순환을 위한 디씨 팬은 십이 볼트 외부 전원으로 작동되기 때문에 피더블유엠 제어를 위한 트랜지스터와 에스엠피에스도 설치 연결해야 합니다. 십이 볼트 전원선을 팬에 연결하고 트랜지스터의 중앙에 있는 단자, 애노드 단자와 에스엠피에스의 십이 볼트 그라운드 단자에 연결하고 베이스 단자에는 이 점 이 케이 오옴의 저항 연결 후 아두이노 데이터선 오 번과 육 번에 연결했습니다. 마지막으로 트랜지스터 세 번째 단자인 캐소드 단자에서 아두이노 그라운드로 연결했습니다.
연결되는 선들이 많이 복잡해지고 있지만 어쩔 수가 없습니다. 계속 연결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water pump입니다. 이것도 십이 볼트 외부 전원으로 연결되고 PWM 제어를 하기 때문에 DC 팬 연결과 동일 유형입니다. 전원선 연결하고 트랜지스터 이 번 단자인 anode로 SMPS 십이 볼트 그라운드 단자에 연결합니다. 그리고 트랜지스터 일 번 단자인 베이스에 연결되는 데이터 선은 아두이노의 삼 번 단자에 연결했습니다. 또 캐소드 단자에서는 아두이노 그라운드로 연결하면 끝입니다. LED 배선 연결도 앞선 water pump와 설치 방법이 동일합니다. 트랜지스터 베이스, anode, 캐소드 단자와 연결하고 십이 볼트 공급하는 SMPS 단자들과 연결하면 됩니다. 이젠 릴레이를 통한 가정용 전원을 사용하는 히터와 가습기 연결입니다. PTC 히터와 가습기의 제어를 위한 릴레이의 DC 단자의 신호선과 아두이노 데이터선은 칠 번과 팔 번에 연결합니다. 그리고 히터와 가습기로 공급되는 가정용 전원선의 일측을 절단하고 그 사이에 릴레이 AC 연결구에 각각 연결합니다. 그럼 끝. 아주 단순합니다. 혹시 몰라서 가정용 제품과 아두이노를 연결하기 위한 릴레이 배선은 그림처럼 도식화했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데이터 표시를 위해서 구형 태블릿을 사용할 목적으로 블루투스 모듈 에이치씨 공육을 구입했습니다. 모듈에 있는 네 개의 단자에 각각 배선을 연결하고 블루투스 티엑스디는 아두이노 알엑스디로, 알엑스디는 아두이노 티엑스디 단자에 연결하면 됩니다. 초기 설정된 블루투스 이름은 에이치씨 공육이니 휴대폰이나 태블릿에서 블루투스를 작동시키고 접속하면 바로 사용 가능합니다. 대신 아두이노용 블루투스 어플을 다운받으시면 됩니다. 설치된 제어판의 전기 배선들이 너무 어지럽습니다. 센서 하나, 하나 설치할 때는 그나마 볼만 했는데 모든 것들을 한꺼번에 연결하니 솔직히 만든 내가 봐도 어지럽고 머리 아픕니다. 나중에 보드는 피씨비로 변경해서 최대한 단순화할 계획입니다. 프로그램을 구성하기 위해 사용된 아두이노 핀 리스트입니다. 이것을 기초로 아두이노 프로그램을 구성합니다. 초기의 라이브러리 헤더로 디에이치티 이십이 센서, 블루투스 헤더입니다. 그리고 에이치씨 공육 블루투스 핀번호 설정 및 object 초기화입니다. Soil 수분 센서, 디에이치티 이십이 센서 핀 설정 및 object 설정 보이고 photo 센서 및 엘이디와 water pump 핀 및 초기화 값 설정, 팬모터 핀 설정입니다. 릴레이까지 설정해두고 각 부품들의 작동 상태를 변수로 지정합니다.
목표로 하는 온도, 습도 값을 입력하고 각 부품의 작동 조건들을 입력합니다. 이 값들은 나중에 튜닝하면서 최종 결정됩니다. Setup 내에 필요한 사항들 넣어두고 serial port를 열어 통신 설정합니다. Loop procedure에서는 디티에이치 이십이 센서에서 온도, 습도 값을 읽어와서 피티씨 및 가습기의 작동 여부를 판단합니다. 모든 데이터는 serial 모니터와 블루투스에 동시에 출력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피티씨 히터는 화단 내부 목표 온도 이하로 도달 시 on, 그리고 일정 히스테리시스를 가지고 어떤 값 이상이면 off 되도록 했습니다. 가습기의 경우도 목표 습도 이하에서 on, 어떤 설정치 이상에서 다시 off 됨과 동시에 외기온 영향을 받아서 낮은 외기온에서는 미작동 상태를 유지합니다. 겨울철 물이 동결 가능성이 있기 때문입니다. 팬 작동 및 포토센서와 연동된 엘이디 작동 여부도 임시로 설정해 두었습니다. 좀 더 시간을 가지고 정확한 설정 값을 재수립 예정입니다. 알고리즘은 기능별로 쪼개서 다음에 최대한 단순하게 정리할 예정입니다. 센서들의 정상 출력과 제어 부품들의 정상적인 작동 여부를 확인하기 위한 단계입니다. 지난주 심어두었던 상치 씨앗들이 어느덧 발아를 해서 많이 자랐습니다. 정말 귀엽고 이쁘죠?
왜 그래?
모종으로 키우기 위해서 종이컵에 발아된 씨앗을 옮기고 있습니다. 하나, 하나 정말 조심스럽게 다루고 있습니다. 너무너무 연약하네요. 조금만 세게 잡아도 줄기가 힘없이 뭉개지네요. 조심해야겠습니다. 종이컵 하나에 세 개씩 발아된 아이들을 심고 있습니다. 일 주간 더욱 자라서 다음 주에는 나의 Smart Farm에서 잘 자라기를 기대해봅니다.
빨갱이
왜 씨앗 이름이 적치마인가? 좋은 질문입니다. 상치가 자라면 치마폭처럼 생긴다고 해서 누가 지어준 이름 아닐까요? 집사람이 그런 생각이 든다고 하네요. 모르는 것은 구글이나 네이버에게 질문하세요.
적당히 물도 넣어두고 무럭무럭 잘 자라기를 바래봅니다. 처음 하는 거라 내가 잘 하고 있는지 모르겠지만 앞으로 가던 뒤로 가던 건강히 자라다오.
거 아니야? 종이를 종이에 써가지고
옆에 계시는 분께서 여러가지 방법으로 시도해보라고 추천해 주십니다.
이렇게 이렇게
심고 물 넣기, 물 넣고 심기, 세 개를 한꺼번에 심기, 세 개를 나누어서 심기, 처음부터 씨앗으로 발아되도록 하기.
물에 이렇게 된
구입해둔 총 씨앗이 대충 오천 개는 되는 것 같네요. 많이 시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조금만 짧게 시도하고 사각 포장 박스에 한꺼번에 들어갈 정도 종이컵에 옮겨 심었네요. 종이 박스에 넣고서 복복이로 덮어두었습니다. 수분 증발도 방지하고 온도도 잘 보존되겠지요. 일주일 후 미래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솔목 라이프였습니다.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